안녕하세요. 문학캐스터 레몬입니다. 오늘 함께 볼 작품은 김현감호입니다. 일연 스님이 쓰신 삼국유사 5권의 제7편 감통편에 수록된 글이죠. 감통편에는 불교나 사탑, 승려에 관한 이야기가 주로 등장하는데요. 불심이 깊은 사람들이 겪은 기이한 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삼국유사를 잠깐 설명해 보자면 고려시대의 승려 일연이 신라, 고구려, 백제, 삼국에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를 모아서 지은 역사서예요. 아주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이 실려 있지요. 나중에 꼭 한번 다 읽어보세요. 제목부터 먼저 살펴보면 김현감호는 김현이 호랑이를 감동시키다 라는 뜻이에요. 사람이 어떻게 호랑이를 감동시켰을까요? 일단 주인공 김현부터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신라 원성왕 때 김현이라는 청년이 살았습니다. 이때에는 탑을 돌면서 복을 비는 풍속이 있었는데요. 이걸 탑돌이라고 합니다. 김현 역시 흥륜사의 탑을 돌며 정성스럽게 복을 빌고 있었죠. 밤이 깊어져서야 탑돌이를 마친 김현은 한 여인과 눈이 맞아 정을 통하게 됩니다. 아주 파격적인 전개죠. 어휴, 그것도 경건한 탑돌이를 하다가 말이에요. 자, 이런 걸 야합이라고 합니다. 부부가 아닌 남녀가 서로 정을 통하는 거죠. 여러분, 야합의 법칙이 뭘까요? 서로 부부가 아닌 젊은이들이 정을 통했으면 뭐 아니면 도죠. 정식으로 결혼을 하거나 그냥 갈 길 가야죠. 그런데 김현도 그렇고 여인도 그렇고 둘 다 이상하게 굽니다. 김현은 여인을 계속 집에 데려다 주려고 하고요. 그런데 이걸 또 여인이 굳이 굳이 계속 거절을 합니다. 실제로 김현 감호를 읽어보면요. 거절을 하는데도 김현이 여인의 집까지 따라갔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고집 세죠. 드디어 김현이 여인의 집 앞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커다란 비밀을 알게 되지요. 여인은 사실 사람이 아니라 호랑이였습니다. 때마침 세 명의 오빠들이 호랑이의 모습을 하고 으르렁거리면서 집에 돌아왔어요. 집에서 김현의 냄새, 사람의 냄새를 맡은 세 오빠들이 신이 납니다. 이게 뭐랑 똑같냐면요. 밖에서 막 쫄쫄 굶고 왔는데 집 근처에 오니까 밥 냄새에 된장찌개 냄새가 풀풀 나는 거예요. 집안에 비린내가 나는구나. 주린 배를 채울 수 있으니 얼마나 다행이냐. 자, 다행히 여인은 오빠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몰래 김현을 구석진 곳에 숨겼습니다. 어우, 김현의 가슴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정을 통한 여인이 호랑이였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도 힘이 든데 오빠 호랑이가 세 마리가 더 있잖아요. 당장은 몸을 숨겼지만 들키는 건 시간 문제죠. 먹이가 되는 거지요. 이때 다행히 하늘이 돕습니다. 커다란 목소리가 울려 퍼지지요.
너희들이 너무 많이 살아있는 목숨을 즐겨 해쳤으니 마땅히 너희 가운데 한 놈을 죽여서 악한 짓을 징계하겠다. 호랑이 가족 중에 한 명을 죽이겠다는 뜻이죠. 이때 여인은 자신이 가족을 대표해서 죽겠다면서 세 오빠가 집을 떠나 멀리 도망가도록 돕습니다. 마음이 참 기특하죠. 더불어 머리까지 좋은데요. 여인이 김현에게 내놓은 전략은 이렇습니다. 제가 내일 시내 안에 들어가 사람들을 심하게 해치더라도 나라 사람들이 저를 어찌할 수 없을 거예요. 당연하죠. <laughs> 호랑이로 변신해서 갈 거니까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러면 대왕께서 반드시 높은 벼슬을 내걸고 저를 잡을 사람을 불러 모을 겁니다. 그때 낭군께서 겁내지 마시고 호랑이를 잡는 척하고 저를 따라 성 북쪽의 숲속으로 오시면 제가 거기서 기다리겠습니다. 즉, 어차피 죽을 목숨이라면 그 죽을 목숨을 이용해서 김현이 높은 벼슬을 얻는 걸 도와주겠다라는 이야기지요. 그런데 여인의 전략에 문제가 있죠. 사나운 호랑이인 척하면서 시내에서 사람을 해치겠다고 했는데 그럼 무고한 목숨을 다치게 하게 되잖아요. 그쵸? 그건 옳지 않은 일이죠. 그런데 지혜로운 호랑이 여인은 여기까지 미리 생각을 해둡니다. 제 발톱에 상처를 입은 사람은 모두 흑륜사의 장, 그러니까 된장이나 간장 뭐 이런 거겠지요. 장을 바르고 절의 나발 소리를 들으면 나을 것입니다. 여기서 나발은 나각이라고도 하는데요. 커다란 자연산 소라 껍데기로 만드는 관악기예요. 불교 의식에도 쓰였고요. 뭐 군대 음악이라든지 농악에도 쓰였다고 하네요. 자, 예상대로 호랑이가 시내에서 활개를 치니까 원성왕이 명을 내립니다. 호랑이를 잡아오는 이에게 작위를 내리겠다. 김현은 여인 덕분에 벼슬길에 오르고요. 호랑이 여인이 남긴 마지막 소원을 이루어줍니다. 그 마지막 소원이 뭐였냐면 호원사라는 절을 짓고요. 법망경을 강론하도록 하는 거였어요. 여기서 법망경은 중생을 거미줄처럼 촘촘하게 빠짐없이 구제한다 라는 뜻의 경전이에요. 이것으로 호랑이 여인의 저승길을 인도해서 호랑이 여인의 은혜에 보은한 거죠. 김현이 세상을 뜨면서 이 이야기가 알려졌고요. 이 이야기를 논호림이라는 글로 써서 전하게 했지만 지금은 그 글이 전해 내려오지 않는다고 하네요. 자, 우리가 아는 김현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지만 삼국유사에는 김현감호의 김현과 비교되는 신도징의 이야기가 더 실려 있습니다. 정원 9년, 793년이죠. 당나라 사람 신도징이 십방현이라는 곳에 임무를 맡게 돼서 길을 떠납니다. 가는 길에 한 초가집을 발견하지요. 눈보라와 추위 때문에 날씨가 아주 궂은 때였어요. 신도징은 초가집 주인에게 제가 하루 쉬어가도 되겠습니까? 하고 청을 하게 됩니다.
초가집에 사는 늙은 부부에게는 아름다운 딸이 한 명 있었는데요. 신도징은 그 딸에게 첫눈에 반해버립니다. 그래서 그날 바로 백년가약을 맺고 십방현으로 함께 떠나죠. 신도징과 여인은 아들과 딸을 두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신도징이 임기를 마치고 본가로 돌아가게 되면서 여인은 살림의 뜻이 더욱 깊어라는 시구절을 읊으면서 자신의 고향, 그 초가집에 한번 들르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럴 수 있죠. 아버지 어머니 소식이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옛집에 가보니 아무도 없고요. 오직 호랑이 가죽이 남아있더라고요. 여인은 이것을 보자마자 가죽을 뒤집어 쓰고 호랑이로 변해서 산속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이것이 신도징과 호랑이의 이야기예요. 사실 이 이야기는 중국의 설화집 태평광기에 나온 설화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설화도 아니고 다른 나라 설화죠. 일연스님은 왜 굳이 다른 나라의 호랑이 이야기를 이 뒤에 덧붙였을까요? 김현과 호랑이 여인의 이야기가 얼마나 독특하고 아름다운 이야기인가를 보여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이런 기이한 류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요. 자칫 이런 신비로운 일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어요. 왜 엑스맨이나 어벤져스 보다가 누가 죽으면 다음 편에 뭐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나겠지 뭐 하고 생각하는 것처럼요. 그런데 호랑이가 자신을 희생하고 또 김현이 그런 호랑이 여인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거, 이거는 예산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신비로운 일이라고요. 대단한 일이죠. 조금 더 들어가 볼까요? 아마도 일연 스님이 의도하신 바는 어려운 말로 불교적 권선이 아닐까 싶어요. 즉 불교의 도를 부지런히 바라고 실천하라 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김현감호 마지막에 일연 스님이 이렇게 덧붙이셨거든요. 이는 다만 짐승의 본성이 어지러서 그런 것만이 아니라 대개 부처가 만물의 감응함이 여러 가지 방편으로 나타나기 때문일 것이다. 이는 김현이 지극한 정성으로 탑을 돌자 이에 감응하여 보이지 않게 보답하고자 해서일 것이다. 그때 복을 받은 것은 당연하다고 할 것이다. 일연 스님은 의도적으로 제시한 거예요. 본성을 버리지 못했던 신도징의 호랑이와 비교해서 김현의 호랑이 여인을 일부러 제시를 한 거죠. 김현만이 부처님을 감동시켰다는 걸 보여주고 싶으셨겠죠. 그래서 김현의 결과가 남달랐던 거예요. 부처님의 감응, 여기서 감응이라는 건 믿거나 비는 정성이 신령에게 통했다는 뜻이거든요. 부처님의 마음을 얻은 김현에게 호랑이가 감동을 한 건 당연한 복이라는 거죠.
짧은 이야기인데도 생각할 거리가 참 많죠. 사실 저는 처음에 김현감호를 읽었을 때 뒤에 신도징 설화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출판하면서 편집이 잘못됐나? 하고 생각했어요. 갑자기 다른 이야기가 툭 튀어나오니까요. 그런데 다시 읽어보고 또 작품을 연구하신 분들의 기록을 찾아보니까 역시 의미가 있는 거더라고요. 이래서 삼국유사가 재밌어요. 뭐 하나도 허투루 지나칠 수가 없거든요. 아, 오늘은 제가 영상을 마치기 전에 알려드릴 게 있어요. 오늘부터는 제가 2021년 수능특강 릴레이 영상 마지막 장면에 이렇게 한 번에 정리한 노트를 올려드리려고 해요. 혼자서 정리할 때 끄적끄적한 게 나중에 볼 때에도 눈에 들어오고 좋더라고요. 여러분도 여러분 나름대로의 정리 방법이 있으시겠지만 혹시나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몰라서 고민인 분들께서는 제 정리 방법을 참고하시고 화면을 캡처해서 틈틈이 보시거나 다이어리나 노트에 붙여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호랑이를 감동시킨 청년 김현의 이야기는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지금까지 문학캐스터 레몬이었습니다.